네, 오늘 말씀드릴 약용식물은 망개입니다. 망개나무를 맹감나무라 그러죠. 또 줄기는 청미래 덩굴이라고 부릅니다. 또 뿌리를 토복령이라고 하죠. 이름이 이렇게 보면은 어, 한 식물인데 부분 부분마다 이름이 다 틀립니다. 어, 우리나라 야산에서 많이 자라고 있죠. 또 여러가지 효능도 뛰어나고요. 그 다음에 이 망개는 우리 보면은 망개떡이라고 예전에 그 추억의 떡입니다. 어, 떡에다가 이 망개잎을 사서 이렇게 판, 팔고 또 저희들이 먹기도 했죠. 또 망개잎은 방부제 역할을 하죠. 그래서 어, 흔히 그 김치가 빨리 쉰다고 생각했을 때, 그러니까 생김치를 오랫동안 먹고 싶은데 김치가 빨리 쉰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 망개잎을 넣어두면은 어, 생김치 상태에서 쉬지가 않고 상당히 오래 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부패가 좀 이렇게 염려되는 그런 음식이 있다. 그럴 때는 이 망개 잎을 넣어두고 해서 또 부패를 지연시키고 또 방지해주고 그런 역할을 이 망개잎을 하고 있습니다. 특이한 어, 식물입니다. 방부제 역할이 톡톡을 하고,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그 망개 뿌리, 그러니까 토복령의 효능이 굉장히 좀 특이한데요. 생김새가 보통 단풍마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이 토복령이. 그래서 또 효능도 상당히 탁월한데요. 이 약용으로 쓸 때는 어, 건재를 해서, 그러니까 말려서 잘라서 이렇게 약재로 많이 사용하고 있죠. 어, 토복령 효능으로서는 열을 내리는 작용을 많이 하고요. 그 다음에 몸의 습한 기운을 없애줍니다. 그 다음에 관절통을 완화시켜주죠. 그 다음에 어, 악성 종기를 가라앉히는 작용을 이 토복령이 하고 있습니다. 또 그 다음에 성병인 매독을 치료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어서 매독 치료제로도 이 토복령이 사용되고 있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현대 그 직업 중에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중금속입니다. 특히 그 중에 수은 중독이 있죠. 이런 것을 이 토복령이 배출시켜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만큼 이 토복령은 어떤 그 방부 효과도 뛰어나지만 어떤 그 배출에 아주 나쁜 배, 그 중금속이나 이런 쪽에 배출 쪽에 상당히 강한 그런 식물이기도 합니다. 보통 이 그 토복령을 드실 때 어, 차로 끓여 먹으면 상당히 좋은데요. 이 드실 때는 살뜨물에 일단 한번 담갔다가 이렇게 차를 끓여 드시면은 어, 여러 가지 부작용을 없앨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뭐 사람마다 약간씩 그 아무리 좋은 약재라도 어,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방금 같은 그런 살뜨물에 살짝 담가서 차로 이렇게 끓여 드시면은 어, 부작용이 있는 분이라도 부작용을 없앨 수 있다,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음, 항상 우리 주위에 흔한 그런 망개나무입니다. 또 생명력도 굉장히 강하죠. 그 다음에 그 열매는 파랗게 익었다가 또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변하기도 합니다. 파랗게 있을 때는 잘 보이지 않다가 빨갛게 지금 화면을 보시는 빨갛게 이렇게 익었을 때는 상당히 발견하기가 쉽겠죠. 이럴 때 그때쯤은 가을이 되겠죠. 가을에 이 토복령을 채취하셔서 건조를 해서 차로 드시거나 또, 또 효소로 또는 여러 가지 그 식초로 드실 수도 있고, 이렇게 해서 우리 몸을 항상 지켜주시고 또 면역력을 키우시고 또 중금속 배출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건강을 지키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. 오늘 숲마실 티비에서는 부분 부분마다 효능이 있는 어, 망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망개는 망개 열매, 망개 줄기, 망개 뿌리, 부분만 부분마다 다 약효가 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죠. 어, 오늘은 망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